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번 MC를 맡게 된 41기 실습생 서명재,
김하연입니다.
하연쌤, 저희가 오늘 왜 모이게 되었죠?
네. 그건 바로 오늘이 저희 양지종합사회복지관 실습생들, 햇살이들의 발표회가 있는 날이기 때문인데요. 지금 보시면 이제 저희 햇살이들이 여러분들께 실습 과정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지금 기대를 가득 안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정말 기대가 되는걸요. 그럼 혹시 이번 발표의 진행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이번 발표회는 간단한 Q&A를 각 조가 돌아가면서 진행을 할 건데요. Q&A 중간중간에 조에서 준비한 영상들도 있으니 놓치지 말고 끝까지 집중 바랍니다.
네, 너무 기대돼서 얼른 보고 싶은데요. 당장 보러 가시죠.
가시죠!
아, 오늘 날씨 좋다. 오늘 리뷰할 기관은 어디죠?
오늘 리뷰할 기관은 양지종합사회복지관입니다.
자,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안녕하세요. 혹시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저는 양지종합사회복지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정혜진이고요. 이번 실습생들의 슈퍼바이저를 맡고 있습니다.
과장님 혹시 양지종합사회복지관을 짧게 소개해 주신다면?
네. 저희 양지종합사회복지관은 광주 양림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마을과 동행하고 성장하는 양지라는 저희 비전 아래 이를 실천하기 위해서 13명의 사회복지사가 열심히 일하고 있는 곳이랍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늘 기관 소개를 맡은 서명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실습자입니다.
네, 저희 1층에는 여기 복지관 사무실과 여기 노인복지센터가 있습니다. 네, 저희 양지종합사회복지관 지하 1층에는 대강당이 있습니다.
오, 이렇게 많이 넓네요.
여기 2층에는 사랑방과 만나식당이 있습니다. 자, 여기 3층에는 기쁨교실과 양지교실, 여기가 실습생들이 지내고요. 여기 햇살교실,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관장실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3층에는 여기 양지작은 도서관과 이쪽으로 보시면 희망교실이 있고요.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면 여기 학원교실과 화신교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5층에는 양지지역아동센터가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나와요. 여기가 바로 양지지역아동센터입니다.
오,
오늘 기관 소개 받으셨는데 어떠셨나요?
기관이 아주 크고 좋았습니다.
끝인가요?
네.
자, 오늘은 양지종합사회복지관 소개를 받으셨으니까 오늘은 양지로 이행시 갈게요. 양,
양지로 오세요, 여러분.
지.
이만. 네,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잘 보셨나요?
네. 네.
네.
네, 그럼 지금부터 일주의 Q&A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저희는 활발한 소통으로 행복한 실습을 만들어가는 일조입니다. 그리고 저는 지역 주민을 배려하며 활발한 소통을 하는 예비사회복지사 이유진입니다.
저는 소통을 통해 행복을 주는 예비사회복지사 나유나입니다.
저는 클라이언트를 존중하고 즐거움을 주는 예비사회복지사 홍영훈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Q&A 첫 번째는 바로 실습하면서 가장 재밌었던 일입니다. 우선 저는 9명이서 다 같이 진행했던 노인 프로그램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선생님들이 트로트에 맞춰 노래 선율을 하는 것이 재밌었거든요. 그리고 경로당 어르신들이 호응을 너무 잘해주셔서 좋았어요. 영훈쌤은 어떤 것이 가장 재밌으셨나요?
제가 가장 재밌었던 일은 양지 지역 아동센터 아이들을 대상으로 아동 프로그램을 진행한 것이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희 기관은 프로그램 진행 전에 아이들과 어울릴 수 있는 시간을 줘서 아이들과 친해진 후 프로그램을 진행하여 더 좋은 분위기에서 재미있게 한 것 같아요. 유진쌤은 어떤 일이 가장 재밌었나요?
저는 많은 과제들 중에서 프로포절을 작성하는 게 가장 재밌었던 것 같아요. 프로포절이 오랜 시간을 들여서 힘들었지만 많은 시간을 들였기 때문에 그만큼 더 애정이 깊습니다. 저희 모두 프로포절을 작성하는 실력도 성장하면서 우정도 더욱 깊어졌던 것 같아요. 맞죠?
맞습니다.
맞아요.
네, 이제 두 번째 Q&A 실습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점을 이야기해 볼 텐데요. 영훈쌤은 어떤 점이 가장 힘드셨나요?
저는 사례 관리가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사례 관리를 진행하였는데 상담을 처음 진행한 것이라 많이 떨리고 어색했어요. 너무 떨려서 준비했던 것들을 다 하지 못해서 아쉬웠던 것 같아요. 유나쌤은 어떤 점이 가장 힘들었나요?
저는 실습 중 가장 힘들었던 것은 아무래도 프로포절이지 않나 싶어요. 저희가 4주라는 짧은 시간 동안 많은 것들을 배워서 프로포절 작성 시간이 조금 부족했거든요. 하지만 김신아 선생님께서 프로포절 피드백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졸업하고 취업했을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진쌤은 어떠셨나요?
저는 일단 아침에 일어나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이제 평소에 밤낮이 바뀐 생활을 하다 보니 규칙적으로 아침 9시에 출근하는 것이 어쩌면 과제보다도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과제는 저희 팀원들이 협력을 하여 같이 하다 보니 힘든 점도 있었지만 재밌었던 점이 더 컸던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저희 조가 준비한 답변은 모두 끝이 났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1조였습니다.
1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실습에서 힘들었던 점과 좋았던 점 잘 들었습니다. 아, 저도 실습하면서 힘들었던 것도 정말 많았지만 복지관에서 다양한 경험과 교육을 통해서 교육으로 배운 점도 많았고 또 재미있었던 점도 많았었습니다. 이렇게 일주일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제껏 지내왔던 실습생들의 실습 과정이 다시 한번 생각나게 되네요.
네, 저도 이렇게 딱 들으면서 정말 힘든 점도 많았겠지만 그만큼 좋은 점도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제로도 저희가 실습 과정 중에서 정말 유익하게 배웠던 것도 많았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1조가 이렇게 좋으니 다음 조들의 발표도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 이어서 2조 영상도 보시죠.
그럼 갈까요?
네, 갈까요?
<laughs> 가시죠.
<laughs> 네, 가시죠. 야, 오늘 실습 어땠냐? 꿀팁 좀 알려줘봐.
야, 난 힘들긴 했거든? 근데 할만했어. 집에 가까운 곳이 짱이고 밥 맛있는 곳으로 가.
맞아. 그리고 쌤 좋은 곳이 최고야.
야, 근데 인정. 진짜 쌤 좋은 곳이 좋아. 나 실습했던 거 완전 잘 알려줘서 좋았어.
그래? 너가 실습했던 곳은 어딘데?
나? 나 양지에서 했지. 근데 솔직히 처음엔 별 생각 없었어.
난 땡땡에서 했는데 진짜 거긴 최악이었어. 가지 마세요. 아, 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죠? 네, 진짜 땡땡복지관 진짜 너무 최고였어요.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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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너 방금 별로였다며.
야, 사회생활이 다 그렇지.
그래? 야, 뭐야, 너도 그러냐?
나는 안 그러지. 나 솔직하게 다 말하는데? 야, 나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야, 잠깐. 너 과장님 전화 받으러 가지.
뭐야, 진짜? 그럼 여기서 솔직하게 말해봐.
아, 아니야. 나 화장실 가는 거라니까?
야, 너 짖는 소리 다 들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상 잘 보셨나요? 이 영상을 만든 저희는 어떤 도전이든 두려워하지 않고 누군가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는 실습 2조입니다.
먼저 저희 조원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저는 무엇이든 도전하며 동료들에게 믿음과 신뢰를 받을 수 있는 예비사회복지사 서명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저 자신을 믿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예비사회복지사 박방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누군가가 즐거운 일을 할 때 안정된 상태에서 할 수 있도록 돕는 예비사회복지사 모하연입니다. 그러면 저희 2조의 Q&A 시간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연쌤. 영상에 등장하셨던데 본인의 연기 솔직히 어떻게 평가하실까요?
저요? 저 정도면 그래도 잘하지 않았나요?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러면 방울쌤은 혹시 연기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저는 정말 어려웠답니다. 특히 전화를 받을 때 연기하는 게 너무너무 어려웠기 때문에 다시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아, 네. 두 분의 연기 평가 잘 들었습니다. 저도 열심히 연기를 했지만 솔직히 잘 나온 것 같지 않아 제 스스로한테 깊이 많이 반성하고 있답니다.
네, 두 분 다 그럼 부족하셨던 걸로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저희 첫 번째 질문인데요. 실습 기간 고르는 꿀팁에 대한 질문이에요. 방울쌤, 실습을 하게 되면서 이제 나중에 실습생들이 알면 좋을 꿀팁이 뭐가 있을까요?
실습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저는 먼저 영상에 나온 것처럼 집이 가까운 곳을 추천해요. 왜냐하면 집이 너무 멀다 보면은 지각도 하게 되고 과제도 하기 힘들어진답니다. 다른 분들은 어떤 꿀팁을 가지고 계신가요?
네, 제가 생각하는 이제 실습기관 고르는 팁은 양지종합복지관처럼 친절하고 좋은 선생님분들이 많이 계신 곳입니다. 실습하면서 항상 친절하게 설명해 주신 덕분에 모르는 것들도 배울 수가 있었고 저에게는 늘 배움의 시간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연쌤이 생각하시는 팁은 어떤 것일까요?
저 같은 경우는 주변 선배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다들 저희보다 먼저 다녀오신 선배님들이기 때문에 다들 약간 후배들을 위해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조언들을 해주시더라고요.
정말 좋은 꿀팁이네요. 그럼 혹시 양지복지관에 오시기 전에 어떠셨는지 궁금한데요. 두 번째 질문, 실습 전후 차이점입니다.
네.
명재쌤은 양지복지관에 오시기 전에 어떠셨나요?
네, 저는 솔직히 실습 전에 막연하게 종합사회복지관이라는 이유로 실습을 신청했습니다. 네, 하지만 실습 후에는 프로포절, 사례 관리를 관련해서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었고, 그리고 아동과 노인 프로그램 진행을 통해서 다양한 대상자들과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명재쌤처럼 실습 전에는 사실 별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실습 후에는 딱 그 생각을 했습니다. 아, 후배들이 사회복지에 대해서 제대로 배우고 싶다면 양지를 추천해야겠다. 그만큼 배우는 것도 많고 알찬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방울쌤은 실습 전에 어떠셨어요?
저는 실습하기 전에 내가 가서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걱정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실습 후에는 그런 생각이 점점 사라지게 되면서 좋은 선생님과 실습생들을 만나 좋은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네, 저희들 모두 실습 기간 동안 많은 것을 배울 수가 있었고 선생님들 덕분에 사회복지사의 꿈을 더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이것으로 2조의 Q&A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실습 2조 서명재
모하연
박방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명재쌤!
네.
이렇게 발표를 잘하시는지 저는 몰랐습니다.
하하, 정말이신가요?
아니요, 농담이죠. <laughs>
아, <laughs> 진심이 섞인 것 같지만, 네.
아유, 아닙니다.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네. 아, 이제 벌써 마지막 발표 3조만 이제 앞두고 있는데요. 아, 뭔가 이렇게 좀 빨리 끝나니까 너무 아쉬운 것 같습니다.
하연쌤, 지금 우시는 거 아니시죠?
네. 아, 여기 먼지가 많아가지고.
우시는 것 같은데, 이제 그러고 보니 이제 3조 영상에서는 이제 하연쌤이 출연하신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하연쌤, 그러면 이제 3조의 영상은 어떠한 내용일까요?
아, 그건 비밀입니다.
아, 비밀인가요?
네, 역시 말하는 것보단 저희가 직접 눈으로 보는 게 낫겠죠?
네. 네. 네.
그럼 저희 3주 영상 보러 가시죠!
가시죠.
아, 이번 실습 잘할 것 같은데? 기대되는데?
실수 껌이지.
그것은 대본에 없었긴 한데. 퍼센트까지 달성한 것 같나요?
제가 봤을 때 한 4, 50%?
저희 이제 도시락 배달.
오늘
양림동의 지팡이.
양지 또 만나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방금 영상에서 등장한 양지를 집으로 3조 41기 실습생 햇살이들입니다.
와!
네, 저는 신뢰를 바탕으로 행복을 나누는 예비 사회복지사 신예진입니다.
네, 저는 안정적인 삶으로부터 행복을 주는 예비사회복지사 김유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랑을 바탕으로 누군가의 작은 행복을 지켜주는 예비사회복지사 김하연입니다.
네, 저희 방금 영상에 직접 출연해서 이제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 혹시 출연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네, 저는 4주 동안의 실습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 보니까 조금 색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 네, 하연쌤은 어떠셨어요?
저는 이제 4주간의 실습 기간이 참 어떻게 생각하면 길면 길고 짧으면 짧은 기간이잖아요. 근데 뭔가 이 짧은 영상에서 4주 동안 있었던 실습 내용들을 좀 이렇게 한 번에 보니까 좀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또 이제 저희가 언제 이렇게 유튜브로 데뷔를 해보겠어요. <laughs> 그래서 참 약간 좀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합니다.
맞죠, 맞죠.
네.
저는 이제 저희가 4주 동안 정말 많은 경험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감회가 새롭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서 보니까 되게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근데 저희 조 첫 번째 질문이 뭐였죠?
네, 저희 조 첫 번째 질문은 후배 실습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저부터 한 번씩 해볼까요?
네.
저는 이제 예비 실습생 분들께 하고 싶은 말은 내가 예비 사회복지사로서 많은 경험을 쌓고 기술에 대해서 많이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양지종합사회복지관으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여기서 하는 활동들을 경험하다 보면은 진짜 많은 기술을 쌓을 수 있고 그리고 같이 하는 선생님들께서 많은 배움을 주셔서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저는 실습을 하다 보면 어려운 점이 많고 그랬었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실습 선생님들이 이제 저 잘 알려주셔가지고 더 알아가는 것도 많았고, 뭐 실습을 잘 하기 위해서 또 저희가 힘이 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맞죠.
근데 또 양지종합사회복지관이 진짜 밥이 진짜 맛있어요.
아, 맞아요, 맞아요. <laughs>
밥 너무 맛있어요.
네, 진짜 그래가지고 실습할 맛이 더 났던 것 같습니다.
진짜. 솔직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막 양지 종합사회복지관에서 실습하면서 점심시간이 너무 기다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희 월요일마다 이제 그 주에 메뉴가 뭐 나오는지 이렇게 딱 붙여주시잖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진짜 맨날 붙을 때마다 제일 빨리 달려가서 막 사진 찍고 그랬던 기억이 나는데 사실 다른 분들 진짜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점심시간만 기다렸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네, 저도.
네, <laughs> 좋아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제 양지종합사회복지관이 종합복지관이잖아요.
네.
그래서 좀 다양한 경험들을 많이 해볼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약간 아무래도 저희가 사회복지학을 전공하면서 이제 배웠던 이론들이 많지만 그걸 또 이제 실제로 적용을 하는 거랑 또 다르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양지종합사회복지기관 같은 경우는 이제 다른 타 기관보다 뭔가 좀 직접적으로 실전에 나가서 이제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던가 실습 일정이 잘 구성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되게 기대 이상으로 많은 걸 좀 경험하고 배울 수 있었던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좀, 내가 실습 기간 좀 고려하고 있다. 근데 난 좀 배우고 싶은 게 많다 하시면 정말 양지 오시는 거 정말 강추해드립니다. <laughs> 네.
네, 다음으로 이제 저희 질문은 양지를 한 단어로 표현하자면입니다. 네, 유진 쌤부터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햇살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또 마침 저희 41기 실습생들이 애칭이 햇살이들이기 때문에 저는 햇살이라고 생각합니다.
유진 쌤 매 아침마다 이제 햇살처럼 밝은 미소를 <laughs> 가지고 출근하지 않으시나요?
아, 당연하죠. 여기만 오면 이제 막 웃음이 나오고.
<laughs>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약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저도 약간 양지 하면 딱 떠오르는 단어가 따스함인데, 전 솔직히 제가 약간 좀 배우는 속도가 살짝 느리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좀 실습할 때 좀 부담감도 있었고 약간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는 걱정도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걱정이나 부담이 되게 무색하게도 이제 선생님들께서 계속 되게 섬세하게 찾아와 주셔서 막 뭐 필요한 거 있어요? 뭐 물어볼 거 있어요? 궁금한 거 있어요? 질문할 거 있어요? 이거 어렵진 않아요? 막 이렇게 다 물어봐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거기서 약간 좀 와, 진짜 양지 너무 따뜻하다. <laughs> 너무 따뜻하다 이런 생각을 좀 했고, 그리고 또 실습생들도 약간 우리가 이제 아무래도 실습을 개인이서 하는 게 아니라 단체로 하다 보니까 좀, 아, 문제 생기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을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게 되게 무색하게 실습생들도 너무 따뜻했기 때문에 좀 양지 하면 아, 양지? 따스함? 이런 식으로 이제 좀 기억에 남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예진 쌤은 어떠세요?
저는 양지는 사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양지 종합사회복지관에 오시면 이제 사랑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혹시 가장 사랑하는 쌤은?
쌤이요?
네, 노코멘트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laughs> 네, 농담이었습니다.
아, 네. 지금까지 저희 3조의 Q&A를 한번 해봤고요. 이제 마무리 인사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사랑.
양지.
<laughs> 네.
네, 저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둘,
양지 사랑해요.
양지 사랑해요.
네, 하연쌤. 너무 명연기셨는데요.
네.
거의 배우급이셨습니다.
아, 진심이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laughs> 네.
발표회 중에서도 후배 실습생들에게 남기신 말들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앞으로 들어올 실습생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하연쌤이 말씀하신 것들 중에서 특히 양지 표현하신 게 굉장히 인상 깊으셨어요.
아, 그래요?
네, 저희 이제 슬슬 발표회 마무리해야 되는데 혹시 양지로 이행시 가능하실까요?
대본에 없었던 건데.
네.
아, 좋습니다. 또 순발력 하면 양지의 실습생 김하연 아니겠습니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 운 띄워주시죠.
네, 그럼 순발력 좋고 센스 좋으신 하연쌤의 이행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양,
양지 좋고 물 좋고 공기 좋고
지.
지대로구마잉.
아, 네. 정말 정말 좋은 이행시였습니다.
아,
저희 발표 빨리 마무리해야 되지 않나요, 지금?
혹시 영혼 담기셨죠?
네. 아, 네, 네, 네. 조금 별로였는데, 네, 나름 괜찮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끝나고 한번 얘기하시죠.
네. 아, <laughs> 끝나고요.
<laughs> 네네.
아, 네.
<laughs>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여기서 아쉽지만 양지종합사회복지관 41기 실습생의 발표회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저 아쉬운데요.
네. 아, 아쉬우세요?
네, 많이 아쉽습니다.
네.
좀 너무 빨리 끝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럼 저희 아쉬우니까 짧게 소감 한마디 하는 걸로 할까요?
네. 아, 좋습니다.
네. 하연쌤 먼저 하시겠어요?
네. 아, 좋아요. 저는 솔직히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정말 한 달이라는 실습 기간 동안 좋은 슈퍼바이저 분들과 실습생 분들 덕분에 한 달이라는 실습 기간을 무사히 마무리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또 실습 기간 동안 뭔가 약간, 아, 내가 학교에서만 있었다면 배우지 못했었겠다 싶은 것들도 배울 수 있어서 매우 유익하고 좋고 또 이제 마지막이기 때문에 살짝 아쉬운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아 결론적으로는 좋았습니다. 혹시 명재쌤은요?
네, 저도 한 달이라는 기간 동안 좋은 슈퍼바이저와 그리고 좋은 실습생들 덕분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습니다. 특히 저는 이제 프로포절 할 때 가장 이제 행복하고 좋았답니다. <laughs> 네.
오, 프로포즈 왜 행복하고 좋으셨죠?
아, 이제, 네, 이제 후에 오실 이제 실습생 분들께서 직접 한번 해보신다면 저의 말에 이제 공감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laughs> 이거 약간 그 영화 예고편처럼 아, 궁금하면 와봐라 이런 느낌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아, 양지종합사회복지관 프로포절 한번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진짜 좋았습니다.
진짜 너무 좋습니다.
네.
재밌기도 하고요.
네, 그럼 이제 정말로 양지종합사회복지관 제41기 실습생 발표회를 마무리하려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행자 서명재,
김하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